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흥미로운 데이터 증강 기법에 대해 함께 알아볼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데이터 증강, 뭔가 어렵게 들리시나요? 걱정 마세요. 쉽고 재미있게 마치 옆집 형처럼 설명해 드릴게요. 데이터 증강은 쉽게 말해 우리가 가진 데이터를 가지고 마법처럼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기술입니다. 마치 사진 앱에서 필터를 적용하거나 얼굴을 변형하는 것처럼 데이터를 살짝 바꿔주는 거죠. 왜 이런 걸 해야 할까요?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분명 열심히 데이터를 모았는데 막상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시키려니 데이터가 부족하다는 느낌. 데이터가 부족하면 인공지능은 제대로 학습하지 못하고 엉뚱한 결과를 내놓기 쉽습니다. 마치 밥을 조금만 먹으면 힘이 안 나는 것처럼요. 그래서 우리는 데이터 증강이라는 영양제를 사용하여 데이터의 양을 늘립니다. 자, 그럼 이제 데이터 증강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이미지 데이터에 적용할 수 있는 기하학적 변환입니다. 이건 정말 간단해요. 이미지를 회전시키거나 확대, 축소하거나 좌우 반전시키는 거죠. 마치 거울 앞에서 포즈를 바꾸는 것처럼요. 예를 들어 강아지 사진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 사진을 살짝 10도 정도 회전시키면 어떨까요? 원래 데이터에는 없던 새로운 각도의 강아지 사진이 만들어지는 거죠. 또는 사진을 조금 확대해서 강아지의 얼굴만 더 크게 보여줄 수도 있겠죠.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데이터는 풍성해집니다. 두 번째는 색상 변환입니다. 색깔을 살짝 바꿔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사진의 밝기를 조금 어둡게 하거나 채도를 높여서 색깔을 더 선명하게 만들 수 있죠. 이건 마치 사진 앱에서 필터를 적용하는 것과 같아요. 똑같은 풍경 사진이라도 필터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데이터 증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색깔을 조금씩 바꿔주면 인공지능은 다양한 환경에서 촬영된 이미지에 더 잘 적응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미지 자르기, cropping입니다. 이미지의 일부분만 잘라내는 거죠. 전체 이미지를 다 사용하는 대신 중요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사진이 있다면 자동차의 번호판 부분만 잘라낼 수 있겠죠. 또는 사람 얼굴 사진에서 눈 부분만 잘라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르기를 통해 인공지능은 특정 부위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번째는 이미지에 노이즈를 추가하는 방법입니다. 노이즈는 쉽게 말해 이미지에 깨알 같은 잡티를 넣는 거예요. 마치 오래된 사진처럼 보이게 하는 거죠. 왜 이런 걸 할까요? 현실 세계에서는 완벽하게 깨끗한 이미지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진을 찍을 때 빛이 부족하거나 카메라 성능이 좋지 않으면 노이즈가 섞인 이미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공지능이 현실 세계에 더 잘 적응하려면 노이즈가 섞인 이미지에도 강해야 합니다. 노이즈를 추가하는 것은 인공지능에게 일종의 훈련을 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미지 데이터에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증강 기법들을 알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그럼 이제 텍스트 데이터에 적용할 수 있는 증강 기법들을 알아볼까요? 텍스트 데이터 증강은 이미지 데이터 증강과는 조금 다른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텍스트는 이미지처럼 직관적으로 변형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오늘 밥을 먹었다 라는 문장이 있다고 해봅시다. 이 문장을 어떻게 증강할 수 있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동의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먹었다 대신 섭취했다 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겠죠. 또는 문장의 순서를 살짝 바꿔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나는 밥을 먹었다 라고 말이죠. 이렇게 동의어를 사용하거나 문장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단어를 삭제하거나 삽입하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밥을 먹었다 에서 오늘 이라는 단어를 삭제하면 나는 밥을 먹었다 가 됩니다. 또는 정말 이라는 단어를 삽입해서 나는 정말 오늘 밥을 먹었다 라고 만들 수도 있겠죠. 이렇게 단어를 삭제하거나 삽입하는 것은 문장의 의미를 크게 바꾸지 않으면서도 데이터를 늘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텍스트를 번역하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밥을 먹었다 라는 문장을 영어로 번역하면 I ate rice today 가 됩니다. 그리고 이 문장을 다시 한국어로 번역하면 나는 오늘 쌀을 먹었다 가 될 수도 있겠죠. 번역을 통해 텍스트의 표현 방식을 다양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back translation입니다. 이 방법은 조금 더 복잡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먼저 한국어 문장을 영어로 번역합니다. 그리고 번역된 영어 문장을 다시 한국어로 번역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원래 문장과는 조금 다른 새로운 한국어 문장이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 나는 오늘 밥을 먹었다 라는 문장을 영어로 번역하면 I ate rice today 가 됩니다. 이 문장을 다시 한국어로 번역하면 나는 오늘 밥을 먹었습니다 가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back translation을 사용하면 문장의 의미는 유지하면서 표현 방식만 살짝 바꿀 수 있습니다. 자, 텍스트 데이터 증강 기법도 꽤 다양하죠? 이제 마지막으로 데이터 증강을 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증강된 데이터가 원래 데이터의 특성을 너무 많이 훼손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 사진을 너무 심하게 회전시키거나 색깔을 완전히 바꿔버리면 인공지능은 고양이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증강된 데이터가 원래 데이터와 너무 똑같아서도 안 됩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 사진을 아주 조금만 회전시키거나 밝기만 살짝 조절하면 인공지능은 새로운 데이터를 학습했다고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수준에서 데이터를 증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데이터 증강을 통해 만들어진 데이터가 실제로 현실 세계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데이터인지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하늘색 고양이 사진을 데이터 증강을 통해 만들었다고 해봅시다. 하지만 현실 세계에서 하늘색 고양이를 볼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따라서 이런 데이터는 인공지능 학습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데이터 증강 기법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데이터 증강은 인공지능 모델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매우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사용해야 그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데이터 증강은 마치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잘 사용하면 약이 되지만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데이터 증강을 통해 여러분의 인공지능 모델이 더욱 똑똑해지기를 바랍니다. 혹시 데이터 증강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자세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증강은 마치 마법과 같아요. 여러분도 데이터 증강 마법사가 되어보세요. 데이터를 자유자재로 변형하고 새로운 데이터를 창조해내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데이터 증강은 단순히 데이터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의 가능성을 확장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데이터 증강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었기를 바랍니다. 인공지능의 세계는 정말 넓고 흥미롭습니다. 데이터 증강은 그 넓은 세계를 탐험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도구 중 하나입니다. 데이터 증강을 통해 여러분의 인공지능 모델이 더욱 강력해지고 세상을 놀라게 할 만한 멋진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데이터 증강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과 방법들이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새로운 정보들을 학습하면서 데이터 증강 전문가가 되시길 바랍니다. 데이터 증강은 결코 어려운 기술이 아닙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배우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증강을 통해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데이터 증강은 여러분의 상상력을 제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상력을 더욱 자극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데이터 증강은 여러분을 미래로 이끌어줄 열쇠입니다. 그 열쇠를 사용하여 미래를 마음껏 디자인해보세요. 데이터 증강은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마법입니다. 그 마법을 부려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보세요. 데이터 증강은 여러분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선물합니다. 그 선물을 소중하게 간직하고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세요. 데이터 증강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데이터 증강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얻고 새로운 사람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
데이터 증강은 여러분의 세상을 더욱 넓혀줄 것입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여러분이 데이터 증강에 대한 흥미를 느끼고 앞으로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데이터 증강은 여러분의 미래를 밝혀줄 등불입니다. 그 등불을 따라 희망찬 미래를 향해 나아가세요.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